예, 지금 보시는 살구나무입니다. 품종은 하코드입니다. 하코드가 굉장히 달고 맛있습니다. 수분수가 크게 필요 없어요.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 잘 아실 거고요. 혹시 뭐 텃밭이라든지 주말농장이라든지 요런데 뭐 한두 그루 심어 가지고 따먹으면 됩니다. 주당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. 뭐 승용차든지 알브이차라든지 갖고 오셔도 충분히 싣고 갈 수 있습니다. 키는 이 미터 넘는데요. 어차피 그 전지를 좀 해야 됩니다. 트럭을 갖고 오시면 아무래도 좀 더 좋고요. 나무 굵기는 요 지름이 사에서 한 오 센티미터 됩니다. 뿌리 부분은요, 대목은 한 사 년 됐고요. 위에 둥치 이제 하코드 나무는 한 삼 년 됐습니다. 제가 여기 위치하고 다 알려놓겠습니다. 뭐 경산 톨게이트에서 한 오, 육 분 걸리고요. 제 연락처하고 농원 이름하고 올려놓겠습니다. 나무는 지금 심으면 됩니다. 지금 심으면 뭐 이거는 또 올해도 몇 개 따먹을 수 있습니다. 나무 키는 뭐 이 미터도 훨씬 넘어요. 근데 이제 어차피 승용차 갖고 오시면 전지 좀 해가지고요. 승용차에 뒤에 실을 수 있습니다. 오시면은 여러 가지 나무 다 있어요. 그 옆에는 또 복숭아고요.